안녕하세요. 코인아저씨입니다. Layer edge CLI 노드 구매 방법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Layer edge 무료 채굴 시작하는 방법과 그리고 pass minting하는 방법 영상으로 공유드렸습니다. Layer Edge는 이더리움 가상머신 EVM이라고 표현하죠. 환경을 통합한 비트코인의 프로그래밍 능력과 확장성을 개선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작년 5월 24일 pre-seed round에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금에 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투자에 참여한 회사는 블록체인 파운더스, 그리고 파운더 헤즈, 그리고 너미 캐피탈 등이 투자에 참여를 했습니다. CEO는 인도인이고요. 아우스 굽타라는 분입니다. 인도 공과대학인 IIT 출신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학교죠. 삼성에서도 근무를 했고요. 그리고 포브스 기술위원회에서 공식 이사회 멤버로도 활동했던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Layer edge 트윗X를 follow하고 있는 top crypto 프로젝트가 많습니다. 특히 비트코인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눈에 보입니다. 바빌론, 그리고 피스퀘어 네트워크 등이 follow를 하고 있습니다. Layer edge 대시보드 페이지로 우선 이동해 줍니다. 1번 링크입니다. 아직 시작하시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초대 코드가 필요합니다. 초대 코드도 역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ayer edge 대시보드 페이지로 이동하시고 왼쪽에 있는 task를 클릭해 보시게 되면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오른쪽 아래 Link your CLI Lite Client to your wallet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의 CLI Lite Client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우선 파트너사인 민트에어에서 Layer edge Light Client 노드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민트에어 페이지로 이동해 줍니다. 자, 민트에어 페이지로 이동하셨으면 오른쪽 상단에 Connect Wallet 지갑을 연결해 줍니다. 여러 가지 지갑이 보이죠? 저는 팬텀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잠금 해제, 메시지 서명. 이렇게 지갑을 연결하셨으면 왼쪽 아래쪽에 있는 Available Slot 쪽에 Layer Edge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보이시죠? Deploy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Layer Edge의 testnet 가격은 4.99달러죠. 그리고 수량은 1개, Number of Node 1개를 클릭하시고 선택하시고 Buy Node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 노드 가격 4.99달러 그리고 fee 0.0499달러에서 약 5달러 정도의 가격이 필요합니다.
지불할 수 있는 네트워크는 아비트럼, 솔라나, 폴리곤, 이더리움, 옵티미즘, BSC, 베이스 등이 있습니다. 저는 솔라나를 선택을 할 거고요. 코인은 저는 솔라나로 지급을 할 계획입니다. 솔라나 mainnet에 솔라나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Connect Wallet to Pay, 연결할, 지불할 지갑을 연결해 줍니다. 팬텀 선택합니다. 그리고 연결 눌러줍니다. 그리고 Pay 0.03895개의 솔 클릭을 해줍니다. Processing 되고 있습니다. 자, 팬텀 wallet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지불 payment를 완료를 하셨으면 오른쪽 상단에 민트에어 메인 페이지로 오셔서 오른쪽 상단 여러분들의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고 위쪽에서 billing이라고 보시게 될 겁니다. Billing을 클릭을 해봅니다. 그러면 Layer Edge credit paid 됐다라는 녹색으로 light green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상적으로 지급을 한 거고요. 그리고 왼쪽에 대시보드와 active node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대시보드 아래쪽에 있는 active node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Layer Edge가 to be deployed 됐다라고 보시게 될 겁니다. 아직 활성화가 되지가 않은 거고요. 일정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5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Layer Edge에서 구매한 노드가 정상적으로 running이라고 green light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녹색 육각형 두 개 보이시죠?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방금 구매한 Layer Edge의 public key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카피를 눌러 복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Layer Edge 페이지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 아래쪽에 있는 earning 3배 boost 아래쪽에 CLI based node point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더하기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방금 제가 복사했었던 public key를 컨트롤 V를 눌러서 Link Your Wallet 붙여넣기 하시고 클릭해 줍니다. Connecting 되죠? 여러분들의 지갑 다시 한번 비밀번호 입력하시고요. Confirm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connecting 되고 있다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고 나면 이렇게 녹색으로 green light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 아래쪽에 있는 task 다시 한번 클릭을 하셔서요. 아래로 내려보시면 Link your CLI Lite Client to your wallet 보이시죠? Verify 아래쪽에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confirm 클릭해 주시고 submitting 되고 있죠. 어떤 에러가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대시보드로 오시게 되면 Checkout Exclusive Perk on CLI라는 매트 Verify 이 부분이 지속적으로 계속 에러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다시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대시보드에 보시게 되면 Checkout Exclusive Perks on CLI for your Pledge Pass Verifiers, 여기서 체크아웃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저는 자꾸 PC가 꺼져서 진행을 하지 못했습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 Here's Checkout Now를 클릭하셔서 나머지 부분도 마지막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Layer Edge CLI 노드 운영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